안녕하십니까. 중부종합상사 대표 양시열입니다. 저희 중부종합상사는 농산물 건조기를 시작한 지 지금 한 10년이 됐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농민들에게 고추 건조하는, 농산물을 건조하는 그런 건조기를 유통을 하다가 기업체들 그리고 농민들에게 맞는 건조기를 납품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공장을 선택하고 그 공장에서 제작을 하고, 그래서 각 농가에 맞는, 각 기업체에 맞는 건조기들을 제작을 해서 유통을 하고 납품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기업체들 중에서는 휠을 건조하고, 그러니까 도색을 해서 건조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농산물 중에서 오렌지, 레몬을 전문적으로 생산을 해서 그걸 건조해서 커피숍이나 이런 데 유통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애견 간식 하시는 분들도 있고, 육가공해서 건조하시는 분도 있고, 수산물을 건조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기업체들은 아주 다양하게 건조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기업체 그리고 사람들이 중부종합상사를 선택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기존의 업체들이 건조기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그것들을 그냥 납품을 하면 그걸 자기들이 자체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배관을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쓰다 보니까 건조가 한 50%밖에 안 돼요, 성능이. 그런데 저희들이 그것들을 다 납품을 하고 그다음에 닥트 시설까지 다 만들어 줌으로 인해서 거의 100%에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건조가 잘 되는, 그리고 제품이 아주 퀄리티 있게 나오는 그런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업체한테 주문을 하시면 전국 어디든지 빠른 시일 안에 이렇게 납품을 해드리고, 또 적재적소의 장소들도 다 저희들이 해드리고, 그 안에 내부의 환경들, 그래서 건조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도 여러분들에게 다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 잘 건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와서 살 수도 있나요?
요즘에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그냥 사기도 했지만 여기까지 저희 매장으로 오셔서 이렇게 직접 모든 제품들을 확인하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을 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주소도 저희들이 남겨놓겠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저희들 건조기들 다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건조하시는 제품을 갖고 오셔서 테스트도 저희가 해드리니까요. 언제든지 가지고 오세요. 저희가 테스트도 해드리고 여러분들의 그런 제품들이 잘 건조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다 환경도 만들어서 납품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잠깐 쉬었는데요.
앞으로는 많은 제품들을 어떻게 말리는지 이런 영상들도 계속 올리고, 또 AS를 저렴하게 하는 방법, 그리고 자가로 진단할 수 있는 이런 것들, 뭐 많은 영상 자료들을 여러분들에게 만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2년 전에 이렇게 영상들을 만들다가 지금 2년 정도 영상을 쉬었는데요. 지금 우리 촬영하고 있는 편집하는 우리 영상 팀장님이 2년 동안 공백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여기가 그 시골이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할 수 있는 인재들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직접 뭔가를 하기에는 좀 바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상, 우리 팀장님이 앞으로도 열심히 이렇게 좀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서 <laughs> 잘 올릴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거 제 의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laughs> 그래, 이건 사실이야.
아니에요.
팩트야.
아, 그래요?
팩트지.
내가 원한 답변은 이게 아닙니다.
그렇지. 근데 알아서 다시 한번 해줄게, 그러면.
네. 네네네. 잠시만요. 아, 네.
우리 그때.
네.
아, 이건 팩트야?
네. 이건 쇼츠로 나갈게요.
그렇지.
네.